안녕하십니까. thethe9.com 즐기기 프로젝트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삼복승식 축 잡은 놈이 맨날 4위만 하고 있는 블라비 더더나인입니다. 한가위를 앞둔 마요일입니다. 무리하지 마시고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큼만 풍성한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난주 경마소설을 잠깐 짚어보고 가겠습니다. 토요일 5경주 13번마 클립스 베리가 버티기를 간절히 바라며 이놈을 축으로 삼복승식 6복조 고배당을 빌었는데 14번 크라운 함성이 4코너 돌 때까지 경합을 이어갔고 설상가상 3번 게이트 골든 플러스 김호수 기수가 내측에서 편한 자리를 내어주지 않으면서 4위에 그치고 말았습니다. 각설하고 블라비 더더나인이 제일 우려했던 그림이 나오면서 복승식 최저배당, 삼복승식 두 번째 배당으로 경주가 마무리되었습니다. 크라운 함성이 6연승을 하려면 무리한 경합을 하지 않을 것이라고 너무 안일하게 판단한 점 반성합니다. 블라비 더더나인은 15배 이하 배당은 안 먹고 맙니다. 이번 주 소설의 소재는 일요일 서울 8경주 혼합 4군 경주입니다. 1800m 핸디캡 연령 오픈 경주로 총 11마리가 출주합니다. 압도적 인기마 2마리 중 1마리 세클 포인트가 1번 게이트에서 선행을 나가고 또 다른 한 마리 5번 스페셜 힐이 선입으로 동반 입상하는 그림은 너무 평범합니다. 그래서 블라비 더더나인은 평범한 그림을 쓱싹 지우고 배당을 낼 수 있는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출주마 11마리 중 지울 수 있는 놈들을 지운 후 더더나인이 원하는 경주 전개를 소설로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3번마 럭키붐은 직전 경주 1600m 경주에서 경주 종반 돋보이는 추입력으로 목차 4위를 기록했었는데 이번에 8주 만에 출주합니다. 최근 매경주 최선을 다하는 듯 보이지만 성적이 기대만큼 시원치 않은 임다빈 기수가 다시 기승하지만 초반이 느린 이놈에게 3번 게이트는 약점으로 보이고 820kg대 체구에 경주거리가 늘어난 만큼 입상권은 힘들어 보입니다. 3, 4위권 인기마로 팔리는 메이킹 스토리 직전 경주 기습 선행으로 1700m를 빙글 돌았는데 이번 경주는 선행이 거의 불가한 편성이고 부담 중량도 3kg 늘어 아랫배에 힘 한번 주고 지웁니다. 9번마 파워 HD는 장기간 기승 정지 후 돌아온 김옥성 기수에게 무려 2연승을 안겨준 놈인데 이번에 또 김옥성 기수가 정성 들여 조교하고 기승합니다. 하지만 김옥성 기수가 2승을 올린 경주와 이번 경주는 편성 강도가 급이 다르고 기습 선행도 어려운 경주로 보여 지워보고요. 11번마 치즈 에너지는 15주 만에 출주하는데 이상규 기수를 기승시켰습니다. 감량 이점으로 순위권 정도는 가능하겠지만 입상권은 없다고 보고요. 자, 대충 4마리를 제 맘대로 지운 만큼 나머지 7마리 중 어떤 놈을 축으로 잡을지 고민해 보겠습니다. 5번 스페셜 힐은 문세영 기수가 기승하면서 인기마로 팔리겠습니다. 승급 후 최근 3경주 입상권을 기록하기는 했지만 경주 편성 강도나 인기도에 비해 기대에 못 미치는 모습이었고 직전 경주에는 문세영 기수가 직접 기승하고도 살짝 늦발하면서 6마신차 2착에 그쳤습니다. 이번 경주 경주 거리와 부담 중량이 각각 조금씩 늘었는데 그래서 축막감도 불안해 보입니다. 1번마 세클 포인트는 늦발만 하지 않으면 무조건 선행으로 경주를 주도하겠지만 전전 경주 1600m 1번 게이트에서 무난한 선행을 나갔지만 뒷힘이 부족한 모습이었고 직전 경주 1800m 경주에서도 별다른 도전 없이 편안한 선행을 했음에도 막판에 덜미를 잡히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번 경주도 선행을 나가겠지만 2번 게이트 젠틀 야라가 초반부터 서둘러 놓은다면 어려운 경주가 펼쳐질 수도 있어 보이는 만큼 이놈도 축으로는 불안합니다. 10번마 글로벌 럭키는 7세 후반의 암말인데 최근 노역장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초반이 느린 놈이라 계속 순위권에 그치고 있지만 최근 선전하고 있는 정우주 기수가 이놈을 두 번째 기승하면서 출발 조교까지 하고 나옵니다. 이번 경주 사고 한번 제대로 쳐주기를 바라지만 역시나 축막감은 아니고요. 6번 스카이 함성도 초반이 느린 놈이라 성적이 신통치 않은데 추입이 좋은 유승환 기수를 기승시켰습니다. 이관호 마방에서 이놈과 럭키볼을 동반 출주시킨 만큼 승부 의지를 높게 보아야 하겠습니다. 7번마 나노마신은 강환민 마방에서 메이킹 스토리와 함께 동반 출주시킨 놈인데 16주 만에 출주하면서 마이야 기수를 기승시켰습니다. 아직 성장세에 있는 말인 만큼 발걸음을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8번 세네 파워풀, 이번 경주 rating이 가장 높아 부담 중량이 2.5kg 늘었습니다. 국산마 3등급에서 4등급으로 내려온 후 여섯 번째 경주입니다. 최근 4등급 강한 편성에서 감량 기수를 기승해 순위권을 맴돌았었는데 이번에는 조상범 기수를 기승시켰습니다. 절대 간과할 놈이 아닌 만큼 다음 경주를 위해서라도 유심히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마 젠틀야라는 이번 경주 더더나인에게 제일 계륵 같은 놈입니다. 최근 두 경주에 감량 기수를 기승시켜 만만치 않은 경주 편성이었음에도 불구하고 3위권을 기록했는데 이번에도 감량 기수 김성현 기수를 기승시켰습니다. 지지난번 경마소설에서 김성현 기수를 축으로 잡았다가 개피를 봤는데 이번에 한 번 더 믿어봐야 할지 고민스럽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인기마로 팔릴 1번마 세클 포인트와 5번마 스페셜 힐이 조금씩 불안 요소가 있는 경주입니다. 그래서 블라비 더더나인은 2번마 젠틀야라를 한 번 더 밀어보겠습니다. 김성현 기수 초반부터 세클 포인트 뒤에 바짝 붙어주기만 하면 3위권은 가능해 보이는데 여기서 인기마 두 놈이 동반 입상하면 재미없는 경주가 되겠지만 한 놈이라도 빠져주면 최소 15배 이상은 나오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김성현 기수의 말머리가 영 미덥지 못하지만 그나마 배당을 위해 한 번 더 미친 척 2번 젠틀야라를 축으로 5번, 1번, 10번, 6번, 7번, 8번까지 3복승식 6복조 15구멍을 공략하고 인기마 1번과 5번 중 한 마리라도 빠져주기를 빌어보겠습니다. 각설하고 경마소설은 제가 경마를 즐기는 방법 중 하나일 뿐입니다. 이런 식으로 노는 놈도 있구나 쯤으로 가볍게 즐겨주시고 배팅에 참고하시는 건 정신건강에 무척 해로울 수 있다는 말씀 거듭 드리며 물러갑니다. 그럼 늘 즐거운 경마 라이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